한국농어촌공사 칠 부작 특집. 안녕하세요, 소대수입니다.
저기 바이올린을 들고 있다가 활을 많이 떨어뜨리더라고. 바이올린은 여기에 손이 들어가니까 미끄러지지 않겠지? 옳지. 자, 악기 준비. 자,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브라보!
국민 마에스트로 금난새, 그는 부산에서 나고 자란 부산 사나이. 과감한 도전을 즐겨온 돈키호테가 이번에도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지휘자 금난새입니다.
한국 관객에게 가장 인기 있는 지휘자 금난새, 청중과 소통하는 클래식의 대중화를 선도한 국민 마에스트로입니다. 이번에 아주 뜻깊은 일을 하셨던데요.
농촌을 위해서 뭘 해야 될까 이런 생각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그 중에 농촌의 음악을, 특히 오케스트라를 하고 싶은 아이들에게 오케스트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 스무 곳에 오케스트라가 생겼어요. 괴산, 합천, 함안, 서천, 뭐 얼마 전에는 약
이 오케스트라에는 아주 특별한 이름이 있다고 하는데요.
각 군의 지휘자 단장이 있지만 그 전체를 저에게 일종의 멘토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름을 키도라고 합니다. Korea Young Dream Orchestra. 이래서 키도라는 이름으로 금난새와 함께하는 키도, 이렇게
올여름에는 서울에서 아주 큰 공연도 치르셨다고 합니다.
이백 명의 키도 학생들이 저와 함께 세종회관에서 베토벤 교향곡 오 분 전곡을 연주를 했어요. 그 어려운 곡을 아이들이 도전을 하게 됐고, 많은 아이들은 서울에 이렇게 큰 홀이 있나 이런 놀라움을 가지고 연주 전에는 삼 박 사 일 저와 함께, 또 제가 일하는 유라시안 필하모닉의 선생님들과 함께 막 강행군 하는 연습했거든요. 아이들에게는 아마 큰 추억이 아니었을까.
아이들에게 클래식과 친해질 수 있는 계기를 선물하고 싶었던 금난새. 공연이 이루어지기까지 많은 에피소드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한 도시는 학생 열 명은 자기네들은 전악장인지 모르고 일 악장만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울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울 필요 없다고 일 악장만 너희들은 연주하고 들어가도 된다고 이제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막 또 이제 일 악장하고 실제 연주 때 청중들한테 제가 그 이야기를 다 했거든요. 아이들이 일 악장하고 막 들어가니까 청중들이 다 격려 박수를 했어요.
금난새 선생님, 참여하는 학생들, 그리고 유러시아 필하모니 단원들까지 모두에게 정말 잊지 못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선생님, 내년에도 또 큰 계획을 가지고 있다면서요?
그게 반응이 좋다고 해서 내년도 지금 다시 세종회관에서 연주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오케스트라 오십 명 다 오면은 정말 천이백 명 정도 된다고 해요. 큰 오케스트라로 서울 광장이나 이런 데서 한번 아이들의 꿈을 펼치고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금난새 선생님이 생각하는 재능 기부란 어떤 것인가요?
저는 항상 늘 우리가 좋은 걸 보고 좋다고 하는 것이 재능 기부다, 시작이다. 음악을 통해서 서로 이웃과 커뮤니케이션하는 이런 교육이 필요하다 저는 생각했고, 그건 역시 음악, 오케스트라 이런 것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당신의 숨어있는 재능을 농어촌에 심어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스마일 재능뱅크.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농림수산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와 함께합니다.